마찬가지. 세상은 온통 우리 티네이저뿐만 아니라 모든 성도들이 무너지기를 기대하는 문화예요. 특별히 티네이저 기간에는 이성에 대한 호기심이 극치를 이루는 세대들입니다. 뜻을 정하지 않으면, 기준이 없으면, 자기 삶에 어떤 철학이 없다면 바람 부는 대로 물결치는 대로 끌려가게. 저도 이십 대를 거쳐왔던 사람이잖아요. 여자들을 보면 이쁩니다. 마음이 끌립니다. 그러면 금세 떠오르는 예수님의 말씀이 여인을 보고 은큼한 생각을 하면 이미 간음이다, 간음이다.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눈을 감고 걸어다닐 수도 없고. 그래서 뜻을 정했어요. 무슨 뜻, 무슨 뜻을 정한지 아십니까? 이 말씀을 계속 묵상하자. 그래서 이성을 보는 순간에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게 하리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 마음에 어떤 생각이 들어오려고 할 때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 뭐 수백 번 수천 번 이것만 가지고도 안 되고 이제 구체적으로 행동 질서를 하나 만들었어요. 행동 지침이 있는데 제 나름대로 지키는 지침입니다.